오늘 제가 고양 스타필드에 있는 데카트론에 놀러 왔어요. 여기 안에 제가 지난번에 왔을 때로는 자전거 용품이나 자전거 엄청 많았어서 오늘 그거 한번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. 여기부터 시작인데 여기는 자전거들이 쭉 있어요. 엉덩이 패드가 있어서 이제 로드 자전거 안장이 딱딱하잖아요. 그래서 오래 타도 안 아프게. 여기는 라이딩의 필수 고글 같은 것도 쫙 있어요.
음. 얼마 정도 해? 어, 왜 이렇게 싸, 이거는?
십오만 원?
음.
이런 거를 사야 되는데 옆에는 네 개 정도.
음.
그런 건 지금 품절이라서 많이 이거밖에 안 나온 것 같아요. 여기 장갑들도 있고요.
음.
그리고 여기 헬멧들도 있어요.
어, 여기, 여기서 사는 헬멧 괜찮아요?
네, 왜냐면 이게 싼, 싼 게 아니고 보시면 제가 제일 사고 싶었던 건 이거였거든요.
음. 음. 음.
엠티비용 헬멧인데 오만 이천 원이에요.
음. 오만 이천 원? 근데 다른 데보다 싼 거야?
네, 그냥 정가보다 조금 싼 정도인 것 같아요. 댓글에 헬멧 그렇게 쓰는 거 아니라고 하셔서 헬멧 지금 새로 보고 있어요.
이건 맞는 거예요?
음, 이거 좀 작은 거, 약간 위에, 위에 얹혀있는 느낌.
응?
제가 최근에 비 오는 날 탔을 때 여기 등이 완전 다 젖었었거든요. 흙탕물로. 근데 이게 있으면 젖을 일이 없습니다. 바퀴가 이렇게 돌면서 물이 튀어서 등에 튀기는 건데 풋바디가 막아주면서 등이, 등을 깨끗하게 지킬 수 있어요.
음. 음.
이거 여기는 청소용품들.
음.
이거 여기는 아마 펌프 종류들이 있는 것 같은데요.
음.
이게 휴대용 펌프부터 이렇게 풋 펌프.
가격대는 괜찮은 거야?
가격대는 네, 괜찮은 것 같아요. 심, 이거는 오천사백 원밖에 안 해요.
음.
이거는 이제 작고 가볍다 보니까 라이딩 나갈 때 이런 걸 챙겨갈 순 없잖아요. 그래서 가방에 쏙 넣어서 펑크가 나거나 실펑크가 났을 때 채우는 용도로 하고, 튜브들도 엄청 많아요.
자,
이건 집에서 연습할 수 있는 고정로라인 것 같아요.
이건 뭐야?
속도계도 있어요.
음. 이거 자전거 다 있는 거야?
네, 평균 속도나 최고 속도나 그런 거 다 볼 수 있고 지피에스 있는 거는 거리 같은 것도 다 계산할 수 있어요. 여러분들 여기는 거치대들이 있는데요. 물통, 물통 케이지들이 있는데요.
응.
다 가격대가 엄청 천 원, 뭐 비싸봐야 만 원 이러는데 이거 혼자 사만 사천 원이길래 봤더니 카본이에요.
음.
이게 로드에서는 경량화가 엄청 중요하잖아요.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코너인데요. 일단은 첫 번째로 이 cleat shoes들이 엄청 많고요.
응.
보이시죠? 그리고 여기 페달, 페달부터 cleat 페달까지 다 있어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거는 이십삼만 원짜리 신발이거든요. 바닥이 카본으로 되어 있어요. 완전 예뻐요. 저는 이거 사고 싶습니다. 여기는 이제 갈아야 되는 소모품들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이제 여기 sprocket도 있는데 sprocket이 많이 닳면은 이게 이제 많이 타다 보면 닳아서 이게 눌려서 헛돌 때가 있거든요. 그러면 여기 와서 그냥 갈아도 될 것 같아요. 이만 육천 원밖에 안 합니다. 제가 십육 단이니까 이걸 사면 되는데 이만 육천 원밖에 안 합니다. 그리고 제가 세워놓다가 그 디스크 로터가 좀 휘어서 뒷바퀴에서 약간 소리가 나는데 여기서 바로 이런 거 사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로터인데 인터넷 찾아봤을 때는 오, 육만 원 하는데 여기서는 이만 원대. 물론 그런 거는 브랜드긴 하지만 그래도 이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으면 되게 준수한 것 같아요. 이제 픽시나 로드 타시는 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있죠. 딱 티티바까지 있어요. 티티바가 육만 칠천 원 정도면 그래도 네, 싼 편인 것 같아요. 그리고, 그리고 여기는 청소용품들이나 아니면 체인 오일 같은 것도 있습니다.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이제 여기 자전거도 있는데요. 밑에는 엠티비인데 엠티비 먼저 소개를 해볼게요. 사십오만 오천 원이에요. 싼 이유가 변속기가 브랜드가 아닌 게 들어가서 좀 싼 것 같고요. 압착도 있고 변속기도 그래도 변속기가 무명이긴 하지만 변속단도 많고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무엇보다 가격도 싸고 여기 보시면 디스크 브레이크 이거는 백팔십만 원인데 카본 프레임에 카본 포크 시마노 백오 등급의 변속기가 들어가고 이제 크랭크까지 백오 등급이 들어갑니다. 백팔십만 원 정도를 생각하면 그래도 딱 적당하게 나온 것 같아요, 가격이. 근데 원가가 이백사십만 원인데 지금 세일해서 백팔십만 원에 팔고 있네요. 카본, 카본 팔 점 구 킬로그램면 그래도 전체 카본에 그렇게 가벼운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가격 생각하면은 엄청 싸고 좋은 것 같아요. 이제 중급에서 초급 정도 바이크가 있는데요. 일단은 변속기는 소라 등급이 들어갔고, 이, 이게 유압은 아닐 것 같아요. 기계식 디스크 브레이크 일 것 같고, 이런 것도 구십팔만 원 정도면 입문급으로 타기 좋은 것 같아요. 살짝 아쉬운 게 이제 안에 내선형이 아니고 밖으로 나와 있어서. 전기자전거 보시면 스로틀 전기자전거인 것 같아요. 이건 면허가 있어야 되는 전기자전거고, 그리고 저기 보시면 써있는데 아마도 정비를 받거나 뭐 에이에스 그런 곳인 것 같고, 제가 여기 와서 느낀 건데 일단은 쿠팡이나 그런 데서 많이들 검색해서 사잖아요. 여기가 이제 오프라인 쿠팡, 오프라인 자전거 쿠팡이라 생각하시면 되고, 이제 중고등학생인 약간 제 또래인 남자들이 오면은 진짜 환장할, 진짜 너무 좋은 곳인 것 같고, 농구, 축구, 야구 용품들이 진짜 다 있고, 심지어 저희 아버지가 좋아하시는 캠핑 용품까지 있고, 그 각각 스포츠마다 옷까지 다 있다 보니까 진짜 너무 좋은 것 같고, 자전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로 와보셔야 될 것 같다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, 여러분들 챔챔TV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 봅시다. 바이바이.